안녕하세요. WDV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강좌 내용은요, 이제 2차 함수의 일반형에서의 계수들의 부호를 결정하는 방법이란다. 그치? 자, 2차 함수의 일반형에서 계수들의 부호를 결정하는 건데 이미 많이 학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말이야, 어렵게 풀 필요가 전혀 없다고. 그냥 이미 이들이 다 알고 있어. 자, 출발해보자. 일단 여기 있던 A는 말이다. 최고차의 계수는요, 얘는 그래프의 형태를 결정해요. 그렇죠? 이놈이 그래프의 형태, 즉 A 값이 양수면 어떻게, 양수면 A가 양수면 어떻게 알고 있잖아. 아래로 볼록, A가 음수면 위로 볼록, 이렇게 결정되죠. 그렇죠? 됐어. 그래서 그래프만 보더라도 A의 부호쯤이야 손쉽게 알 수 있죠. 별거 아니잖아. 넘어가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얘기할게. A의 절대값이 크면요, 폭이 어떻게 더 좁아지죠? A의 절대값이 작으면 퍼져. 알겠어요? 하여튼 형태는 저 A가 다 결정해. 이제 문제는 이 B의 부호인데요. 이 B는 뭐랑 관련이 있냐면 얘는요, 대칭축과 관련, 축과 관련이 있죠. 즉 대칭축, 축과 관련이 있어서 축은 주어진 그래프를 어떻게 하는 효과가 있어? 좌우로 왔다 갔다. 그렇죠? X는 마이너스 1, X는 3. 즉 이 B라고 하는 놈은요, 그래프를요 좌우로 이렇게 이동시키는데 영향을 줍니다. 왜요? 축의 방정식이 X는 얼마야? X는 2a분의 마이너스 B니까 결국에는요, 요 축의 방정식에 B가 들어가잖아. 요 B가 들어가잖아. 따라서 우리가 축이 어디 있는지만 알면요, 야, 그래프 형태를 알아. 그래프 꼬라지 보면은 A의 부호는 알 수 있잖아. 생각만 하면 되고 다 읽을 필요 없어. 헷갈려. 그냥 A의 부호는 당연히 알 수 있죠. 그래프 형태로 알아놓고서 축이, 대칭축이 어디 와 있냐? 대칭축이 이렇게 양수에 있냐? 이게 양수냐? 음수에 있냐? 이게 음수냐에 따라서요, B의 부호를 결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암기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A의 부호를 알고 있으면요, 축의 위치가 어딘지에 따라서 얘가 축의 대칭축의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B의 부호도 우리가 손쉽게 결정할 수 있다. 그래? 대칭축 방정식 이렇게 해서 결정하고 마무리 짓고, 이렇게 기억해. 여기 있던 1차항의 계수는요, 그래프를 좌우로 이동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줍니다. 여기 있던 C는 뭐였어요? 얘는 Y절편이었잖아. Y절편. 그쵸? 알고 있죠? X가 0일 때 Y값이니까. 그래서 얘는 그래프를요, 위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데 영향을 주고, 그쵸? C가 양수인데 커지면요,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는 거고. 왜? Y절편이 올라가는 거니까. 함수값이 C만큼 올라가는 거니까. 그쵸? C가 음수면 아래로 처지겠죠. 그쵸? 그래서 Y축과 만나는 Y절편이 양이냐 음이냐에 따라서 C의 값이 결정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그쵸? 하나만 마무리. 하나만 마무리. 자, 다음에 이런 거야. 우리가 주어진 식에서 만약에 A 더하기 B 더하기 C요? 이런 거에 부호를 물을 수도 있거든. 이런 거 물을 수 있잖아. 이런 거 언제 나오죠? X에다 1 넣어주면 나오잖아. 그쵸? 1 넣어주면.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에 부호를 물을 때는 예를 들어 주는 거다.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여기가 1이야. 1일 때 지금 음수 나왔잖아. 그쵸? 만약에 x equal 1이 1일 때 음수 나왔잖아. 여기다 1 넣어봐. 1 넣어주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바로 뭐야? 곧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여기 있던 이 함수값이잖아요. 함수값을 보고서 이게 음수인 걸 알 수 있어야 된다고. 이해 갔나? 이것도 한번 해볼까? 이것도 해볼까? 그러니까 적당하게 넣었을 때 y 값이 양이냐 음이냐를 볼 수도 있는 거죠. 그쵸? 이번에 이렇게 돼 있을 때 1이 여기 있어. 1이 여기 있으면요. 여기다 1 넣어봐. 1 넣어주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바로 곧 요놈이죠. 이게 1 넣었을 때 함수값이잖아. 이놈은 양이야 음이야? 당연히 이번에는요. Y값이 0보다 큰 데 있으니까 양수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함수값을 대입해서 부호를 결정하는 것도 알아두도록 합니다. 이렇게 일반형에서 부호 결정하는 방법에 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